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대자피자의 free to pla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근데 이거 뭐 브금 없니? 배경음악이라던가 뭔가 좀 더 긴박한 상황?
준비하십시오.
네, 루시우라는 캐릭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원형 캐릭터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서포터 중 하나죠. 좋아하는 서포터 하나 둘 셋 넷. 넌 인정 안 할 거야. 내가 못하거든. 어찌됐든 루시우를 할 거예요. 거기 여기에 힐러라는 건데 상당히 강하고 빠르죠. 하지만 앞에서 나대진 않을 거예요. 이건 경쟁전이기 때문이죠. 루시우는 생존에 강력하고 존재하기만 해도 팀원들한테 큰 도움이 되는 캐릭터입니다. 간혹 낙사를 노리고 앞으로 많이 나갔다가 죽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런 경우가 팀원들한테 피해를 주는 경우예요. 제가 자주 그랬죠. 오늘은 녹화일이니까 본격 진지를 빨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 준비 됐어! 시작할 때 속도를 킨다 또 하나의 전략이긴 하지만 뭔가 난투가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조합이기 때문에 음 시작에서는 속도를 한번 키지 말죠. 게다가 이 친구들이 뭉쳐갈 것 같진 않거든요. 아무래도 heal volume up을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자, 생존에 신경을 씁시다. 간단하게. 자, 여기서 내가 저들을 밀어서 피오티지를 가지겠다 보다는 애들한테 힐을 해줘서 우리 팀이 피오티지를 먹어라 라는 마음으로 해보도록 하죠. Say goodbye! 어이구. Say goodbye! 응? 응. 별로 이상한 일은 없었고요. 음, 그냥 미, 내가 밀치기 전에 저 친구가 그런 것 같은데 신경 쓰지 말도록 하죠. 오! 잘 끄는데 우리 팀. 비트에 따라 움직이는 게 좋겠어. 자, 리퍼를 살려줍시다. 이러면 제 엄청난 능력에 감탄을 해서 리퍼가 좀 더 열심히 일할 거예요. 딜을 넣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좋아 좋아 좋아. 이래라 겐지야. 이래라 겐지야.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이래라 겐지야. 자, 이제 빠지고요. 우리 팀을 위하여. 안돼 안돼 안돼! 일로 왔으면 고소였어. 자, 우리 팀을 살려줍시다. 여기서 우리 팀을 좀 살리고. 오우 세상에, 오우 세상에, 마상에, 오우 세상에. 몰살 당하는 줄 알았네. 우리 팀을 힐해주고, 아까 나한테 섬광탄을 날린 괘씸한 그 친, 맥크리 친구가 어디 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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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지마 죽지마. 후퇴한다. 좋아. 우리 팀이 아주 훌륭하게 잘하고 있군요. 상대팀은 여기 근처로도 오질 못하고 있어요. 자, 로드호그를 궁 쓰고 있는 로드호그를 지원해줍시다. 어이구 세상에. 안돼, 죽지마 죽지마 부탁이야. 어우 세상에. 힐을 하고 먹고 힐을 하고 돌고 살짝 돌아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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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push push baby 나를 박아줘. Hey push. Oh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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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hit. 자, 이거라. 오 아니야 아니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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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팀과 합류하러 갑시다. 조용히 우리 팀을 좀 힐해주고 우리 팀과 합류하러 왔습니다. 자, 갑시다. 우리 팀이 뭘 할 수 있나 한번 보자고요. 자, 오 세상에 저게 뭐야. 이와 친구들 침착하고 내 말 들어. 어이구 세상에. 살아라 우리 팀 파이팅. 살아라 우리 팀. 뭐야 너. 나와 자존심이 싸 배틀을 하자는 건가? 이겼습니다. 상당히 간단하게 이겼군요. 영데스 루시우 좋아요.